안녕하세요 여러분. 플라워와 함께하는 들꽃기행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천안시 북면 오곡마을에 왔습니다. 아름다운 산과 들이 있는 아주 정감 어린 마을인데요. 아름다운 들꽃도 많이 피어 있습니다. 저와 함께 떠나봅시다. 여기 이렇게 아름다운 부추꽃도 피었어요. 여러분 함께 갑시다. 자, 마을 어귀에 들어서자말자 분홍꽃이 활짝 반겨줍니다. 네, 멍멍이 소리도 들리고 마을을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자, 이거 다알리아 같은데 다알리가 담, 다알리아가 담장너머로 엄청 크게 자랐네요. 멍멍아 안녕. 개들은 낯선 사람을 보면은 짖기 마련이죠. 네, 제가 낯선 이방이라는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맨드라미가 길가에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이건 나리꽃이 지고 난 뒤에 열매를 맺은 것 같아요.
마을 언덕에 활짝 꽃들이 피어나 있습니다. 이 하얀 꽃 이름은 무엇일까요? 봉숭아꽃도 피어 있습니다. 손톱에 물들이고 싶어요. 이 흰 꽃은 흰 독말풀이라고 합니다. 제가 과꽃에 얽힌 전설을 하나 얘기해 드릴까 합니다. 지금 이 집 앞에 빨갛게 피어난 꽃이 과꽃인데요. 옛날 당나라에는 추금이라는 아름다운 미망인이 살고 있었어요. 원님은 이 추금의 미모에 반해 청혼을 했지만 매번 거절당했다고 해요. 화가 난 원님은 추금을 감옥에 가두었고 추금에게 다시 청혼을 하며 마음이 바뀌면 이 열쇠로 문을 열고 직접 나오라며 열쇠를 주고 떠났다고 합니다. 그러나 추금은 그 열쇠를 밖으로 던지고 감옥 안에서 죽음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그 후 그 열쇠를 던진 자리에 꽃이 피었는데 그 꽃이 바로 과꽃이라고 하네요. 자, 예쁜 공작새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도 있고 예쁜 꽃도 많은 아주 마음씨 착한 주인이 살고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북면 오곡 일 리 경로당이 있는 곳입니다. 일명 오동마을이라고 불리는 이곳은 북면 중심에 자리 잡고 있고 주산인 봉황산에서 봉황들이 오동나무에 내려앉았다고 해서 오동마을이라고 불린다고 합니다. 많은 훌륭한 인물들도 많이 배출된 곳인데요. 조선시대 병조판서를 지낸 신자경 선생님의 묘소도 있는 곳입니다. 자, 이 경로당 옆으로도 아름다운 들꽃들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신자경 선생님의 무덤으로 가는 입구입니다. 이곳은 조선시대 문신이신 신자경 선생님의 묘가 있는 곳입니다. 이런 묘소에도 아름다운 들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곳은 위례초등학교입니다. 저도 가끔씩 고향 마을 모교를 찾아보면 운동장은 그 당시에는 엄청 더 넓고 넓었었는데 아, 세월이 흐른 탓일까요? 다시 찾아본 모교의 운동장은 정말 작고 초라하게 느껴졌던 적이 있어요. 자, 이 시골 마을 작은 초등학교에도 예쁜 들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오늘 플라워와 함께한 들꽃 기행 즐거우셨나요? 들꽃은 함께 있을 때 아름다웠듯이 우리도 서로 함께하는 아름다운 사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